아, 저희는 지금 목동에 있는 목동 십일 단지에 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게 안전진단이 요번에 그냥 통과, 요번에 통과가 됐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사는 평수가 약간 적긴 한데 같은 단지에서 옮기는 게 좋은지 아니면 다른 단지로 옮기는 게 좋은지 앞으로 그 가능성과 아니면은 그거 말고 집을 하나 이렇게 그 여유 자금은 많진 않지만 집을 하나 조그마한 거 더 사는 게 나은 건지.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거 좀 알고 싶어서요.
시청자님 혹시 지금 티비를 켜고 계실까요?
네. 아니요, 지금은 아니에요.
아, 소, 소리가 좀 이중으로 들려서 주변에 소음이 있거든요.
아, 소음이 있어요?
네, 지금은 다, 아니요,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도 그래요? 아, 네네.
네, 어, 일단 고민을 보내주셨어요. 양천구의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말씀 주셨고요.
네.
십일 단지에 거주 중인데 안전진단을 통과를 했고, 근데 단지 이제 평수가 적어서 비슷한 지역의 다른 단지, 그러니까 똑같은 지역의 다른 단지를 옮겨갈지 아니면 새로운 투자처를 찾을지 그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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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십일 단지도 같은 조금 평수 큰 데로 옮겨가는 게 맞는 건지.
어, 큰 평수도 고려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 부분까지 대표님과 상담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집은 올라도 걱정, 그죠? 항상 내가 오르면 다른 것 좀 안 올랐으면 좋겠어서 같이 올라 있어서 결국은 가려면 또 옮기려면 똑같죠, 그죠?
네. 똑같아요. 네.
일단 내가 어떤 시장이 오르는 시장에 참여가 돼 있는 걸로 일단 만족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님이 여유 자금이 어느 정도 있으세요?
그래서 여유자금은 많지는 않고요. 한 일억 정도밖에 없어요.
와, 일억.
네, 네. 근데 빚은 없고, 네.
지금, 지금 몇 식구 사세요?
세 식구요.
세 식구. 몇 평형 사세요?
지금 현재는 이십 평 사는데, 네, 평수를 한 이십칠 평으로 옮겨갈까, 그 십일 단지에서 십일 단지로 옮겨갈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네, 제가 물어볼게요.
그렇게, 네, 네.
이미 다 들은 거니까. 지금 현재 전세는 얼마 정도 해요?
전세 아니고 자가예요.
자가.
네.
시세를 물어본 거예요. 자가의 집에. 자가는 다 알고 있잖아요.
네.
혹 제가 이 물어보려는 건 뭐냐면 이것도 갈아타고 돈 들어갔는데 그냥 집에 전세 놓고 더 다른 집으로 이사 가는 건 어떤지 한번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전세? 네. 네.
너무 집이 작잖아요.
아, 전세는 그렇게 많이 안 나가더라고요.
애, 세 식구 작, 살기가.
네. 네, 이억 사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전세가.
자, 첫 번째 답은 같은 동네에서 강남에 살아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네.
새 아파트로 갈아타거나 또는 큰 평수로 갈아타는 건 이건 바람직한 거예요.
네.
내가 그만큼 여유가 생긴 거니까. 왜?
네.
나를 위해서, 나의 가족의 편안함과 주거의 편의를 위해서 옮겨가는 거잖아요.
네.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사는 동안 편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죠?
네.
자, 지금 십일 단지가 안전지대 통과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대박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얘가 새로운 아파트로 지어지는데 내가 이제 준공을 해서 삼십 평대 아파트 갈아타야 되잖아요. 그죠?
네.
몇 년이 걸릴까요?
저희는 한 이십 년 잡을 거라 생각하고 그냥 재건축할 때까지 살까 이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큰 평수로 가격이 기왕 오를 거라면 큰 평수로 능력이 된다면 갈아타는 건 바람직하다. 그렇게 하시라는 뜻이에요.
네. 네.
이렇게 이십 년 지나서 또는 십오 년 정도, 제가 십오 년이면 입주하겠죠.
네.
십오 년 동안 잘 하려고 하면은요, 아이도 다 커버리고 본인도 나이 들어가지고 나중에 새 아파트 들어오면 무슨 허무예요, 허무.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잘 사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유가 되신다고 한다면 큰 평수로 가시기 바라고요. 좀 더 여유가 있다면 이 집은 재건축으로서 가지고 가야 될 집이니까 혹시 더 전세를 놓고, 여기는 학군이 좋은 데이기 때문에 재건축 아파트 치고는 그래도 전세가 좀 높은 동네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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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후도 대비 전세가 좀 높은 지역이에요.
아, 네.
학군이 좋기 때문에.
네.
그래서 혹시 전세를 놓고 일억 보태서 다른 지역으로 혹시 가서 주거할 만하면 해도 되겠다.
네.
팔지 말고.
아, 네.
근데 팔았다가 다시 사는데 비용의 문제가 발생이 되잖아요.
네.
예, 이 비용이 좀 아까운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면 이십 평대 지금 이십 평대나 이십칠 평대나 가격 상승분은 같아요, 안 같아요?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약간 다를 뿐이에요. 그 대신 싸잖아요. 그죠?
네.
상승률로 봤을 때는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본인이 신청한 아파트는 분명히 삼십 평대 아파트 신청할 걸로 보여져서요.
네, 네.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꼭 주거를 하는 걸로 목적을 하신다면 갈아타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비용이 좀 아깝고 한다면 전세를 놓고 다른 지역에 사는 것도 괜찮다.
네. 네.
아셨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보시면 안 될까요? 저희, 네, 저희 엄마가 한, 한 팔억 정도 있는데 지금 집을 팔고서 집을 못 사셨어요.
간단하게 해요. 예.
그 바람에 많이 올랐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어디 추천해 줄 만한 데 없을까요?
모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 좀, 어, 칠십육 세예요.
칠십육 세.
네.
칠십육 세는 어, 제, 제가 늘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뭘 마음대로 좀 마음대로 매각 좀 하지 마세요.
네.
마음대로. 뭐 물어보고 좀 파세요.
그러니까.
매각하고 나서 잘못해가지고 앰뷸런스 실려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가슴 고생하고 살 지역을 정해놓고 가야 되고 지금 팔았다라면 어머님이 이제 칠십육 세시니까 비용을 좀 줄이는 쪽으로 주거를 하고 월세 나오는 게 좀 필요하신 분이에요.
저희도 손해를 많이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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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걸 전략을 짜놓고 매각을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일, 이 년 보내면은요 한 사, 오억 날아가 버려요.
네. 네. 네.
금방 사이에.
저희 그래서 한 육억 날렸어요.
육억 날렸어요.
네.
그거 그 이제 잊어버려야 돼. 그거 생각하면은요 진짜 아프, 아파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모친은 팔억 정도라고 한다면 모친이 원래 주거하고 원하시는 데를 먼저 하셔야 되고요.
네.
지금은 뭐 갭 투자니 뭐니 이런 거 안 맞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애시 당초에 팔고 뭐 하려고 왜 팔았어요? 왜, 왜?
목동 아파트 살려고 팔았는데 이 개월 사이에 팔고 나서 확 올랐어요.
예. 예, 그 목동 아파트 살려고 했었으면 계약하자마자 사야 되는데 꼭 사람들이 그래요.
네.
계약금 받아가지고 잔금까지 보통 한 이, 삼 개월 걸리잖아요.
네.
계약금 받은 걸로 바로 사야 되는데 이, 삼 개월 있으면 내가 살려고 하는 게 몇천 오르잖아요.
네.
그럼 그때 가서 올랐네? 좀 떨어지면 사야지 하고 기다리다가 망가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딱 맞아요.
그래, 예, 예, 이게, 이게 왜냐하면 내 건 올랐으니까 남의 건 안 오르길 바라는 이건 잘못된 생각, 이렇게 해서 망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모친과 아버님이 어디에 사셔야 가장 편해요?
저희 동네에 그냥 사는 게 제일 좋으세요.
목동 주변에?
여기, 네. 거기에 늘 삼십 년 이상 살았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올라버려 가지고 쉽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요, 요 부분은 모친, 모친이 아직은 굉장히 칠십육 세면 활동하실 나이기 때문에 모친과 좀 같이 상의를 해야 하는데 힘들 거고, 제가 봤을 때는 정 저기 한다면 좀 뭐 올랐어도 안전적으로 어르신들이 살기 좋아하는 데가 염창동 강변 쪽 좀 좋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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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기는 작은 아파트들 이백, 삼백 세대 되는 아파트들 많이 있고 그래가지고 학군에 대한 좀 수요가 적고 하다 보니까 좀 덜, 덜 올랐어요.
네.
그리고 좀 많이 올라고 생각한다면은 뭐 양평 향교역 쪽으로 낡은 아파트를 보내셔가지고 가격 오르는 걸 기다려야 되는데 걔 재건축이니 뭐니 하다 보면 팔십 세, 팔십사 세 돼가지고 어디 산지를 모를 수 나이가 되려버려 되신단 말이에요.
아, 네.
그래서 지근에서 우리 시청자님이 보-, 보살펴 드릴 수 있는 동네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 뭐 갭 투자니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 몸테크한다 이건 맞으, 맞지가 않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요 정도가 좋을 것 같고, 조금 억울하다 그렇다 그러면 그냥 아예 싼 쪽으로 해서 마곡 쪽으로, 마곡 지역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이쪽으로 좀 모시고 출퇴근하면서 좀 어르신들을 봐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곡지구가 조금 마곡 지역 내에서도 가격이 좀 덜 오른 지역이 화곡 푸르지오라고 아시죠?
네. 네.
화곡 푸르지오.
네.
우리 시청자님하고 지하철 하나만 타면 왔다 갔다 하기 좋잖아요.
네, 네.
여기가 삼십 평대 아파트들만 구성돼 있다 보니까 가격이 좀 덜 올랐어요.
네.
이십 평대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전세도 좀 할 텐데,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화곡 푸르지오가 좀 덜 올랐고, 수명산 푸르지오, 수명산 쪽 있잖아요, 아파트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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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명산 파크. 아, 예, 네, 네.
예, 여기도 살기는 좋은데 덜 오른 이유가 학군에 대한 수요가 조금 부족해요, 학군이.
네.
그래서 여기는 좀 덜 올라서 지난 이 년 동안 가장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 오를 지역, 요, 요, 요 지역 정도 사-, 투자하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아, 네. 그 수명산 파크, 그건 어때요? 주공 삼 단지, 금촌 주공 삼 단지.
아, 그거 하시라고 그쪽을. 도, 이 지역을 선택하면 되지.
아, 그쪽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꼭 보면은 도토리 키재기 물어보더라.
아,
그걸 뭐라고 부르는 줄 아세요? 두 자로?
네, 네.
하수라고 그래, 하수. 아셨죠?
네, 맞아요.
<laughs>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 여기가 이제 마곡지구가 올해 코로나 때문에 입주 못한 회사들이 올 연말이나 코로나 끝나면 막 이제 하거든요.
네네. 네. 네.
엘지 사이언스에 뭐 들어오면 그때 전세난 막 일어나는데, 여기는 스탠바이 전세가 아니라 여기 진짜 수요가 있어서 오는 그런 전세 지역이기 때문에 전세가 오르는 만큼 오를 수 있어요.
네네. 네. 네.
지난 이 년 동안 가장 안 오르는 지역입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잘 모시고 끝까지 잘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